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에 뗄 땔감 준비하러 밤나무 밭에 왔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는 초겨울 날씨고요. 낮에는 봄날 같아요. 따뜻해요. 좋아요. 밤나무가 진짜 고목이 돼갖고 밤도 안 열고 그래서 잘라가지고 땔감을 합니다. 알로 굴리 내려가지고 저기 집인데까지 가게 해가지고 승용차로 실어다가 불 뗍니다. 이제 이 밤나무도 처음 고목이 돼가지고 이거 전체 다 벨 겁니다. 지금 낙엽 떨어지면은 이제 다시 심어야지. 너무 오래돼 갖고 밤도 좋지도 안 하고 많이 열지도 안 하고 죽기만 힘들고, 그래서 전체 다 이거 나무 벨 겁니다. 지금 요거는 송담을 삶아 가지고 식혜를 만들었습니다. 만들어 놓고 이래 이제 목마르면 물 마시려고 가져온 겁니다. 그냥 차를 끓여 먹어도 소란기가 나고요. 여기에 식혜를 만들어도 소란기가 나고요. 먹어보니까 그 일을 조금 되게 해도 몸이 안 필요한 것 같아요. 피로를 못 느껴요. 시청자 여러분들도 송담 구하실 수 있으면은 구해가지고 차를 끓여 드셔보세요. 진짜 좋습니다. 제가 먹어보니까 효과가 있어요. 이거는 내가 손으로 굴리도 되겠다. 영상 찍고 저도 같이 해야 됩니다.
엉덩이에 던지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 여기서 던지면 어디까지 가나? 여기서 던지면 저 밑에까지 내려갑니다. 어우, 뭘 이거 한번 굴려봐 보세요. 옆으로 굴리야. 옆으로 굴리야. 잘 내려가요. 이렇게 굴리야. 잘 내려간다, 내려간다. 오케이. 신나게 내려가. 봄에 이걸 베놨는데 여름 내에 늦장 막아갖고 비를 맞아갖고 껍질은 다 썩었습니다. 이래도 속은 아직까지 생생하니까. 그 갱이가 있는 건 안 굴러가고, 저 요거 굴리면 잘 굴러 내려가. 요거 한번 굴려보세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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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리면 잘 굴러 내려간다. 굴러가는 거 한 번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기. 발 밑으로 치우세요. 발 위에서 해야 돼. 조심조심 해야 돼요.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. 오케이. 오, 잘 굴러 내려간다. 자, 시청자 여러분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. 오, 저도 나무 굴려야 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